안녕하십니까. 25년 3월 4일 화요일입니다. 누구 말 맞다나 자고 일어나니까 오늘이었다. 네, <laughs> 자고 일어나니까 새 아침이었다 이렇게 하는데, 오늘 자고 일어나니까 비가 오네요. 비가 정말 이게 봄비 같습니다. 이제 진짜 겨울에 모든 걸 털어내고 봄을 맞이하는 봄비 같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제도 비바람이 불고 눈도 오고 이러면서 추웠습니다. 갑자기 봄날씨 되다가 또 이게 겨울날씨 되니까 적응이 안 되네요. 한 3일 쉬고 또 회사 갑니다. 정신없는 휴일 같았지만 지나간 것이 가장 내가 행복한 순간이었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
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또 어제는 제 또 인생에서 과거가 되는 거죠. 과거가 되지만 우리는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일까 사람들 생각하면 그걸 못 느낍니다. 가장 행복한 날은 우리는 가장 행복한 순간을 우리가 못 느낍니다. 저는 늘 얘기하죠. 우리가 지금 행복한 건 다 느끼지 못한다고. 알고 보면 지나간 것이 가장 행복한 거죠. 저는 저번 주에는 친구들도 만나고 그랬는데 한 3개월에 한 번씩 만납니다. 만나는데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나의 10대부터 만났던 친구들, 그냥 우리도 이제 이 나이가 되고 하니까 참 그냥 소중하네요. 그런 만남들의 시간들이. 그리고 한편으로는 조금 가는 세월이 야속하기도 합니다. 그렇다고 우리가 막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지만 좀 더 자주 만나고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막상 그게 또 녹록하지는 않습니다. 각자의 또 시간들이 있고 삶들이 있고 형편이 있으니까.
자, 또 뭐 우리가 만났으면 또 다음이 또 있겠죠. 오늘 또 우리는 또 쳇바퀴 돌아가는 하루 살기 위해서 또 갑니다. 여러분, 늘 같은 모습인 것 같지만 다 다른 하루입니다. 오늘 또 여러분은 또 어떤 하루를 살아가실까요? 뭐 즐거운 하루 살아가야죠. <laughs> 자, 오늘 또 신나게 한번 달려보시죠. 달려보고 오늘 드디어 그 벚꽃 마라톤 추가 접수하는 날입니다. 아, 이 접수가 돼야 되는데. 아, 예. 오늘 또 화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고 힘내시고, 오늘 개학입니다. 개학. 학교 가는 우리 친구들 오늘 또 즐거운 하루, 뭐 새로운 친구들, 새로운 환경. 저도 제 어린 시절 쭈삣쭈삣했어요. 막 내성적이고 막 이랬는데, 저는 얘기해주고 싶은 게 그 낯설고 쭈삣쭈삣한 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. 딱 그 순간밖에 없어요. 내가 살아가면서 돌이켜보면 딱 낯설고 서먹서먹하고 막 친구들 처음 본 친구들 볼 때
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.
그 느낌은 오늘밖에 없죠. 좋은 하루 파이팅입니다.